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시면서 모범적인 기도문을 보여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 이 기도문을 우리는 주기도문이라고 부릅니다. 주기도문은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모범적인 기도의 샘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꼭 이 문구대로만 기도하라는 것이 아니고 이런 내용으로 기도하라, 이런 패턴으로 기도하라 라고 하는 모범적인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시고서 가장 먼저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을 부르라고 하셨습니다. 어떻게 부르라고 하셨습니까? 따라서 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예, 이렇게 예수님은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시고서 가장 먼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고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 아버지를 찾고 부르라고 하셨습니다. 자, 이것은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지 분명히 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 우리의 기도를 능히 응답하시는 분이 오직 하나님 아버지라는 사실을 분명히 인식하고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기도는 혼자만의 독백도 아니고 불러도 대답 없는 비인격적이고 무능한 거짓 신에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참되시고 살아계시고 인격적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임을 분명히 인식하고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했을 때 여기서의 하늘은 단순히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가시적인 하늘은 아닙니다. 여기서 하늘은 눈에 보이지 않는 천상의 세계를 가리키는 것이고 나아가 하나님이 지으신 온 우주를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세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천상의 세계는 물론 온 우주에 편만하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아니 계신 곳이 없이 무소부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는 이 표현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세계 가운데 계시고 또 모든 세계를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그런 우리 아버지라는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의미는 곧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능히 우리의 기도에 풍성하게 응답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라는 의미입니다. 믿습니까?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시고서 먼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하시며 아버지를 부르라고 하셨는데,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여 라는 이 문장 안에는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세 가지 특권이 있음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는 이 짧은 문장 안에는 우리에게 세 가지 특권이 있다는 사실을 전제하고 있다는 겁니다. 첫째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는 이 문장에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특권이 전제되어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했습니다. 자, 이 말씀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특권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아버지를 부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기도할 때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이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둘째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는 이 문장 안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전제되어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에 너희가 아들이므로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 되었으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그 마음 가운데 보내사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다고 그랬습니다. 예수 믿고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그 마음에 아들의 영을 부어주셔서 양자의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주어지게 된다고 약속하신 겁니다. 바로 이 특권 때문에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아버지를 부르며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믿습니까? 자, 그러니까 다시 정리해보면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되는 특권이 주어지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는 특권이 주어졌으면 그 다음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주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기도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믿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문장 안에는 바로 우리에게 기도의 특권이 전제되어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되는 특권이 주어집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는 특권이 주어졌으면 그에 따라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주어지게 된다고 갈라디아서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주어지게 되면 그 다음 또 어떤 특권이 따라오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 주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시면서 기도를 가르쳐 주셨을 때는 뭐 하라고 기도를 가르쳐 주셨겠습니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겁니다. 우리에게 기도의 특권이 있음을 전제하면서 기도하라 라는 의미에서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겁니다. 그러므로 기도할 때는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믿고, 그리고 그 하나님 아버지가 내 기도를 들으신다는 사실을 믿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고 담대히 기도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보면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기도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자, 여기 예수님의 말씀의 요지는 이겁니다. 보통의 정상적인 아버지라면 아들이 떡을 달라고 하는데 애따 먹으라 하면서 돌을 줄 아버지가 없다는 겁니다. 또 자식이 생선이 먹고 싶다는데 애따 먹으라 하면서 꿈틀거리는 뱀을 줄 아버지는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심지어 사회에서 비난을 받는 악한 아버지라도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주고 싶어하는 것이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우아한 세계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오래전에 본 영화인데 영화배우 송강호 씨가 주인공 인구 역을 맡았습니다. 여기 주인공 인구는 조직폭력배 들깨파의 중간 보스입니다. 자, 이 인구는 조폭짓을 하기 싫어하면서도 캐나다에 유학 가 있는 아들을 위해서, 그리고 같이 함께 사는 가족, 아내와 딸을 위해서 조폭일을 그만두지를 못합니다.
자, 그런데 아내는 물론 딸도 조폭 아버지 인구를 싫어합니다. 조폭이기 때문에 싫어합니다. 그런데도 아버지 인구는 딸이 고기 만두를 좋아한다고 딸을 위해 삼십 분이나 줄을 서서 기다렸다가 그 고기 만두를 사와서 이렇게 딸에게 갖다 주었습니다. 하지만 딸은 바쁘다는 이유로 만두를 사온 아버지를 쳐다보지도 않고 나가버립니다. 또 아버지 인구는 딸의 상담을 위해 학교를 방문해서 담임 선생님에게 딸을 잘 부탁합니다 하고 하면서 그 담임 선생님에게 봉투를 건네주는데 그 봉투 안에는 룸살롱 이백만 원짜리 쿠폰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조폭 아버지는 딸을 늘 생각합니다. 자, 그러나 여전히 딸은 아빠를 싫어합니다. 어느 날 인구가 우연히 딸의 방에 들어가서 딸의 일기장을 훔쳐보다가 큰 충격을 받습니다. 아빠가 죽었으면 좋겠다. 그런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인구는 다른 조직 폭, 조직의 폭력 조직과 패싸움을 하다가 큰 부상을 입고 병원 그 수술실에 들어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때 아내와 딸이 병원에 찾아왔습니다. 딸이 병원에서 아버지 지갑을 열어보다가 지갑 속에 고이 간직하고 있었던 그 가족 사진을 보고는 울음을 터뜨리고 맙니다. 그토록 자신이 미워했던 아버지가 가족 사진을 지갑 속에 넣어놓고 이렇게 얼마나 가족들을 사랑했는가를 알고서는 울음을 터뜨린 겁니다. 시간이 흐르고 아내와 딸마저 이제 캐나다 유학길에 오르고 인구는 기러기 아빠가 되어 외롭게 지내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캐나다에 있는 딸에게서 딸의 유학 생활이 담겨있는 비디오 테이프가 소포로 왔습니다. 인구는 혼자 라면을 끓여 먹으면서 이제 그 비디오를 보다가 갑자기 서러운 울음을 터뜨리면서 라면 냄비를 엎어버립니다. 자신의 신세가 한없이 처량하게 느껴진 겁니다. 영화는 인구가 라면 끓여, 라면을 엎어버린 그것을 다시 또 훌쩍거리면서 치우는 장면으로 끝이 납니다. 자, 이처럼 영화 속의 인구라는 인물은 비록 사회에서 지탄을 받는 조직폭력배 나쁜 아버지이지만 자식들에게는 모든 것을 다 주고 싶어하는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악한 아버지라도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주고 싶어한다. 하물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고 기도를 가르쳐 주셨을 때는 기도의 올바른 내용을 가르쳐 주셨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기도하라는 겁니다. 기도, 기도가 어떤 기도가 올바른 내용인지 아는 것만으로 부족하지, 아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알았으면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을 때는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믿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하고 아버지를 부르며 믿음으로 기도할 때 아무리 약한 아버지라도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는 것처럼 하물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공로를 보시고, 우리는, 우리가 부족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공로를 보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유명한 영국 소설가 웰스의 대주교의 죽음이라는 단편 소설이 있습니다. 어느 성당에 존경받는 대주교가 있었는데 이 대주교는 날마다 교회에 가서 습관적으로 기도합니다. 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런 문구를 습관적으로 사용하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들으시거나 말거나 믿음도 없이 기대감도 없이 그저 습관적으로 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주문해오듯 기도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성당에 들어가서 여느 때처럼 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라고 기도하는데 갑자기 위에서 오냐, 무슨 일이냐 하고 하시면서 하나님이 응답을 하시더라는 겁니다. 그러자 이 대주교가 깜짝 놀라가지고 그만 심장마비로 죽고 말았답니다. 하나님 응답하시리라고 전혀 기대도 하지 않고 그저 습관적으로 기도했을 뿐인데 하나님이 정작 응답하시니까 그만 놀래서 심장마비로 죽어버린 겁니다. 자, 물론 이 이야기는 소설에 나오는 지어낸 이야기입니다. 그렇지만 의미심장한 이야기입니다. 이 대주교는 기도의 대상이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식하지 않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확신도 없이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믿음도 없이 기대감도 없이 기도했습니다.
그저 하나님을 인식하지도 않고 하나님이 들으시거나 말거나 개의치 않고 그저 습관적으로 자기가 대주교니까 그렇게 기도한 겁니다. 그렇게 습관적으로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오냐하고 응답하시니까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워하고 놀래서 그만 죽어버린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식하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내가 하나님의 자녀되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나의 아버지가 응답하실 것을 믿고 기대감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그 하나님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아들도 아끼지 아니하셨는데, 아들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주기 위하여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 주시기까지 하셨는데 다른 무엇을 아끼시겠느냐 하는 겁니다. 탤런트 이광기 씨가 오래전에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이천구 년도에 신종플루로 아들을 잃었습니다. 아들을 잃고서 사망신고를 하기 위해 동사무소에 가게 됐는데 아들 이름이 주민등록 등본에 빠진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마음이 아파서 한참을 주저하며 동사무소를 얼른 들어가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때 심정은 벌금을 내고서라도 사망신고를 미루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할 수 없어서 동사무소에 들어가긴 했는데 사망신고하기 전에 아들 이름이 들어있는 등본을 열다섯 장을 떼면서 울었다고 합니다. 자, 그만큼 힘든 일을 겪었는데 감사하게도 이광기 씨는 아들을 잃은 아픔을 겪고 나서 한 가지 얻은 사실이 있다고 간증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어 십자가에 죽게 하셨을 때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웠을까 아버지의 심정을 생각해 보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아들을 내어 주시면서까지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크다는 사실을 깊이 알게 되었고, 그래서 정말 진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했다고 합니다. 그 후 이강기 씨는 아들의 사망보험금 전액을 어린이 구호단체 월드비전에 기부하였고, 또 아이티에 가서 기근에 시달리는 어린이를 위해 봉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감사하게도 그 봉사를 끝내고 돌아왔을, 돌아온 지 얼마 있다가 아내가 아들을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지금쯤 그 아들은 초등학생으로 잘 크고 있을 겁니다. 하나님이 또 다른 아들을 주심으로 위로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자녀된 특권을 얻게 된 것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이 특권을 얻게 된 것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하고 기도할 수 있는 이 기도의 특권을 얻게 된 것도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선뜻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극하신 지극하신 만극하신 은혜 때문인 줄 믿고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그리고 그렇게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보내주신 아버지께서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고 기도할 때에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실 줄로 믿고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외롭고 눈물 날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면, 아버지를 찾으면 자기 아들도 아끼지 아니하셨던 그 아버지가 우리를 꼭 품에 안으시고 눈물을 닦아주시고 위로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궁핍할 때, 또 위기에 닥쳤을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우리의 문제를 아뢰고 도움을 요청하면 자기 아들을 아끼, 아끼지 아니하셨던 우리 아버지가 우리의 필요를 넉넉히 채우시고 우리를 위기 속에서 건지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우리가 영적으로 나약해졌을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고 도움을 요청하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셨던 우리 아버지가 우리 안에 계신 성령과 함께 영적인 힘과 능력을 공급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는 이 문장에는 다음과 같이 세 가지 특권이 전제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특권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기도의 특권입니다. 바라기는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음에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아버지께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심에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할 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 놀라운 특권을, 기도의 특권을 부지런히 사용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는 권력과 힘을 가진 아버지를 이용하여 아버지 찬스를 쓰는 아들이 비난을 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국회의원이라든지 장관이라든지 아버지의 권력을 이용해서 그 아버지 찬스를 써서 어떤 이득을 얻으려고 하다가 비난을 받는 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찬스는 얼마든지 쓰셔도 좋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쓰는 것만큼 우리 삶이 더 풍성해지고 가치 있고 존귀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하나님 아버지의 찬스를 부지런히 쓰셔서, 아버지 찬스를 부지런히 쓰셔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더 능력 있고 더 가치 있고 풍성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